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526일 차고요. 오늘은 배려하는 삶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려하는 삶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개인이 사회의 일원으로 책임감을 느끼게 해주기도 하죠. 서로를 배려하면서 공동체의 문제를 슬기롭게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찾기도 합니다. 정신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다른 사람을 도와주면서 우울증과 불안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배려하는 삶이 필요한 이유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유대감 강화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다른 사람과 신뢰를 쌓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배려입니다. 작은 관심과 배려는 사람들 간의 신뢰와 유대를 강화합니다. 서로를 배려하면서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공동체의 일원으로 소속감을 느낄 수도 있죠. 서로의 관계를 돈독하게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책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회적 연대감과 사회의 안정성을 높여서 더 나은 공동체를 구성할 수도 있으니까요. 다음은 정서적 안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배려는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감정을 전달합니다. 자신도 행복감을 느낄 수 있죠. 상대방이 감정이 좋지 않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말 한마디는 상대방에게 정서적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통해 서로의 정서적 안정에도 도움이 되죠. 감정을 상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스트레스를 받기도 합니다. 배려하는 행동은 행복감을 느끼면서 스트레스도 감소시켜 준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선순환 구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배려하는 행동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사회를 이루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서로 조금씩 배려하면서 사회 전반에 걸쳐 배려의 문화를 확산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배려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사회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따뜻하고 긍정적인 분위기로 변화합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도와주는 환경이 조성되는 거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삶은 자신에게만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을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게 해주죠. 배려를 통해 상대방의 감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면서 공동체가 함께 성장하게 됩니다. 배려는 문화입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도와주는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공동체 모두가 더 나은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서로 배려하는 문화가 확산되면 공동체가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은 배려하는 삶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